쓰러뜨리고 무사히 탈출하라.
<laughs> 서든어택 짐승 같은 나의 본능을 꺼내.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네. 잠시 후 넌 내 눈앞에
거절한다.
Mix.
짜증나. 닥쳐.
보셨어요? 조금 민망하네요.
난 이쪽, 넌 저쪽. 자자, 빨리빨리 움직입니다.
좋았어.
롤러 점프 롤러 롤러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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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러. 예. <laughs> 서든어택 짐승 같은 나의 본능을 꺼내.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네. 잠시 후 넌 내 눈앞에 뻔해. 어? 수류탄 간다. 비켜 비켜. 신속히 이동하라.
짜증나. 거절한다.
아야. 아야. 수류탄 간다. 비켜 비켜.
아야. 예. 서든어택 짐승 같은 나의 본능을 꺼내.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네. 잠시 사랑해. 신속히 이동하라.
수류탄 투척!
신속히 이동하라.
아, 뭐해, 뭐해, 뭐해. 대기하라고요. 그럼요. 당연히 그래야죠. 설련이 수류탄, Let's go.
후퇴하라.
좋았어.
수류탄 투척!
예상 투척!
수류탄 투척!
뭐해, 뭐해, 뭐해?
좋았어.
<laughs>
난 이쪽, 넌 저쪽. 자, 자, 빨리빨리 움직인다. 수류탄 투척! 좋았어.
아, 진짜 내가 미쳤나봐. 뭐야, 표정이 왜 이래?
짜증나.
야, 나도 짜증나. 너만 짜증나는 거 아니거든?
사랑해. 아, 이거 고마워서 이거 어떻게 내가 좀 줄까? 예.
거절한다.
신속히 이동하라.
이젠 쉴 수 있어.
좋았어.
집에 가고 싶어.
적을 발견했다.
알겠습니다.
수류탄 던져볼게. 잘 봐. 야! 엔믹스 투척. Keep keep mingling mingling.
아,
정말 한 번만 더 그러면 그땐 내가 진짜 안 참는다.
넥슨의 힘은 이게 다가 아니다.
아야. 끝 끝. 하하. 끝 끝. 난 이쪽, 넌 저쪽. 자, 자, 빨리빨리 움직입니다.
미안하다.
롤러, 롤러, 점프!
5, 4, 3, 2, 1.
롤러, 점프! 롤러! A 지역입니다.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긴급 점검을 시작합니다.
사랑해.